안녕하세요. 한 발 늦었네요. 자, 이번 추위에 잎이 다 무너졌습니다. 자, 볼까요? 왜 피막에 둘러싸여 가지고 안에 자, 내용물이 들었는데요. 이렇게 봐야 되려나? 이게 이파리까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한 발 늦었습니다. 익은 거를 화관이라고 하는데 이 화관이 둘러싸여 가지고 이거 제가 영상을 다 촬영하고, 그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땅꽈리입니다. 땅꽈리 종류가 몇 종류가 되는데요. 이것도 포함해서 제가 알기로는 땅꽈리로 알고 있습니다. 가지과고 한해살이 풀이죠. 한약명도 있어요. 이게 천포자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저희 지역에 굉장히 많고요. 이게 한번 서리가 오면 이렇게 잎이 무너져요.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쪽 지방은 이렇게 밭 가장자리, 보면은 이렇게 밭 가장자리나 이런데 이렇게 자생을 합니다. 저희 지역은 이게 굉장히 많아요. 아랫지방에도 이게 많다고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농약을 많이 하면서 제초제하면서 이게 없어졌습니다. 전에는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이 땅꽈리는 이제 이 귀화식물이라 해야 되나요? 원산지가 그 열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메리카 이렇게 돼 있는데 잉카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꽃은 좀 늦게 핍니다. 7, 8월에 약간 녹색이 섞인 황백색, 이렇게 작은 꽃이 잎 겨드랑이에서 피거든요. 아래로 향해서 이렇게 핍니다. 이 지금 그 열매를 감싸고 있는 거, 우리 꽈리 아시죠? 그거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예, 그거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이걸 우리가 이제 화관이라고 하는데 이 꽃받침보다 길어요. 그래서 열매가 익을 때도 완전히 이렇게 덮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열매는 익은 후에도 녹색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만져봐야 됩니다. 딱딱하면은 아직 익지 않은 거, 덜 익은 거죠. 약간 물렁거리고 색깔도 녹색에서 뭐라 할까요? 약간 연두색이 섞여 있는 그런 정도로 변합니다. 그리고 이게 또 유사종이 있다고 그래요. 저는 저희 동네에서는 이것밖에 모르거든요. 요 한 종류만 보이는데, 그 유사종은 뭐 노랑 땅꽈리가 있고 금 땅꽈리, 그리고 뭐 골든베리, 뭐 슈퍼 골든베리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땅꽈리 열매는 잉카시대 왕실에서 이렇게 즐겨 먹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들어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효능을 보면 염증을 완화시키는데 각종 염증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 아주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 가지고 몸을 이롭게 하는, 그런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뭐 슈퍼푸드라고 해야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 덜 익은 거, 설 익은 거는 독성이 강해서 그 전에 어르신들이 못 먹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많이 알고 계셨다는 거죠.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 보면, 예, 말고 그 많이 알고 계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멜라닌 색소 억제 효과도 있다고 그랬거든요. 예, 그리고 부종을 가라앉히는 그런 효과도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런 정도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게 또 여기에 들어있는 그 히스타민인가요? 뭐 그게 들어있어 가지고 그 뭐 임신부는 못 먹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돼 있고요. 민간에서는 이걸 많이 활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는, 예, 보통 이쪽에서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하나를 까서 보여드릴게요. 잠깐 끊었다가, 자, 이제 요거를 그 화관을 이제 열었는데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에 보면은 한 1cm 정도 돼 보이죠? 아이고, 예, 지금 요게 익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색깔이 우리 꽈리는 그 주황색으로 익잖아요. 그거하고 좀 다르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특이하게 생겼죠? <laughs> 자, 이제 여러분께 땅꽈리가 있어서 그 열매 효능 관련해서도, 자, 전초로도 더 약용으로 쓴다고 그랬어요. 다양한 활용 가치가 있는데, 요 열매에 대해서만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내년에는 이파리가 이쁠 때, 예, 다시 요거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 늦었습니다. 한 이틀 늦었네요. 계획을 잡았다가 다른 걸 먼저 하느라고 이제 보여드리려 했더니 잎이 그 서리에 녹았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